초코 케이크.
<laughs> 초코 케이크랑 딸기 케이크?
네.
와, 근데 이거 약간 너무 느낌이 다르지 않아요? 초코 케이크랑 휘연이는 딸기 케이크.
아! 아이, 그래야지. 언니는 뭐예요? 초코? 근데 언니 약간 흑임자 케이크 이런 것도 좋아할 것 같아.
전 사실 약간 팥 인절미 이런 케이크가 더 좋아요. 약간 그런 게 더 약간 물리지 않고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음, 아까워.
고구마 비비빅 케이크 새로 나왔다고? 저 사실 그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제가 혼자 먹긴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약간 옛날에 비비빅 이런 거 아이스크림 사면 막 애들이 이상하게 쳐다봤는데.
응. 진짜로?
네, 왜 먹냐고. 근데 저는 비비빅 진짜 좋아했거든요.
음.
그래서 맨날 아이스크림 할인점? 이런 데 가서 비비빅 먹고.
아, 맞아, 맞아.
<laughs>
비비빅은 엄마 픽 느낌.
아이, 참.
아니에요, 여러분. 비비빅이 진짜 얼마나 맛있는 아이스크림인데요.
맞아요.